안녕. 요즘 밖에도 못 나가고 집에만 있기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귀엽고 재미있는 제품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로 이 슈퍼마리오 모노폴리입니다. 먼저 제품 구성으로는 게임판, 게임말, 주택과 호텔, 게임 카드, 그리고 코인박스. 자, 이렇게 게임판을 보시면 알록달록 너무 귀엽죠? 슈퍼마리오의 특색이 반영되어 있는데 실제 마리오 게임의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는 게임판입니다. 정말 하나하나 너무 귀여운 게임판입니다. 주택과 호텔을 대신하는 요 귀여운 키노피오 하우스와 피치성을 좀 보세요. 요 귀여운 게임말은 마리오 게임에 실제로 등장하는 아이템들로 만든 게임말입니다. 하나하나 정말 귀엽고 무게감도 있어요. 그중 가장 귀여운 건 요 코인 박스인데요. 게임 플레이 중 코인 박스 칸에 도착을 하면 요 코인 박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코인 박스 효과음에 따른 규칙 보여드릴게요. 코인 소리는 띠링 소리마다 은행으로부터 코인 한 개. 파워업 소리는 주사위를 던지고 다시 또 이동하여 도착 장소의 규칙 따르기. 쿠파 웃음소리는 코인 다섯 개 지불. 게임 종료 소리는 코인 열 개를 은행에 지불해주시면 되는 그런 규칙이 있습니다. 이런 재미있는 복불복 규칙들이 있어서 어떤 게 나올지 모르는 그런 재미가 있어서 정말 게임에 집중도 잘 되고 재미있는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슈퍼마리오 모노폴리는 지폐 대신에 이렇게 코인을 사용하는데요. 그래서 더 간단하고 쉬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마리오 코인이 유니크해서 더 실제 마리오 게임 같은 느낌. 초등학생 열세 살 동생과 스물세 살 저와 제 친구들도 정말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오케이! 아, 파워업이구나.
한 번 더.
감옥만 아니면 뭐.
육.
괜찮죠? 일, 이, 삼, 사, 오, 육. 오! 오케이, 저 당연히 사야죠, 당연히.
뭐야, 운전.
자, 이 드릴게요. 자, 이거 가져가세요. 삼, 가, 삼 주세요. 땅 주세요, 땅.
와일 다시 땅 사실 거예요?
네.
잠시만요.
얼만데요?
제발. 코인, 코인. 예! 아.
모두가 쉽게 게임을 이해할 수 있었고 알록달록 아기자기한 게임판을 좋아하더라고요. 매일 스마트폰만 하던 동생과 이렇게 건강하고 재미있게 놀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어른들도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저와 제 친구들은 스물세 살인데요. 정말 저희의 자산 관리하는 것처럼 재미있고 진지한 플레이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팔월 십칠일부터 해즈브로 공식 홈페이지에서 진행되는 모노폴리 슈퍼마리오 기대평 이벤트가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벤트 기간은 팔월 십칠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고요. 당첨자 발표는 구월 칠일. 참여 방법은 화면을 참고해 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집에서 가족끼리, 친구끼리 즐거운 게임 플레이 하시고 좋은 추억 많이 쌓아보세요. 그럼 안녕!
다섯 개.
코인은 인당 다섯 개? 하나, 둘,
코인 다섯 개짜리 다섯 개. 그러니까 숫자 오 다섯 개, 일 다섯 개.
이거는?
아, 이게 알림 카드는 하나씩 갖고 있어서 이거 보면서 하면 되겠네. 일단 이거 하나씩 가지고 계시고요.
이게 사업사업 기금.
응, 그거를 여기다가 놔두래.
섞어야 돼?
뒤집어서. 어, 섞어서 뒤집어. 또 찾아봐, 얘들아. 쿠파 주니어가 또 있어? 하, 하나밖에 없지.
없어.
마귀. 마귀 어딨어? 이거? 이게 공공기관이래요.
저게 호텔이야. 저게 호텔이랑 그 주택이야, 저거.
어디? 아, 이거?
응, 귀여워.
어, 이거 집에 가져가고 싶다.
안 돼. <laughs> 부동산 권리. 이건 뭐야, 나 준 거야?
그거 하나씩 보는 거야.
어, 그, 이거는 그냥 이거 보면서 참고.
아, 참고.
파워업 소리. 쿠파의 웃음소리. 파워업.
일단 주인이 없는 부동산에 도착을 했어.
응.
그러면 두 가지 액션을 할 수 있는 거야. 하나는 사고 싶을 때. 사고 싶을 때는 게임판에 적힌 가격을 내고 해당 부동산 권리증을 가져가면 돼. 근데 사고 싶지 않을 때는 은행가가 반드시 그 땅을 경매에 붙여야 돼.
음. 음.